위치를 저희들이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전체적으로 남동, 남서 이렇게 해가지고 17개 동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앞산 view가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구대, 계명대 캠퍼스를 비롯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주변에 편리한 인프라가 갖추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대명자이의 가격 조건 변경도 굉장히 많이 완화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우리가 10%로 계약하던 것이 지금은 5%로 입주시까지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조감도를 보시면 전반적으로 정남향도 있고 남서도 있고 남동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17개 동이고요. 하루에 우리가 지금 방문객이 최소 300에서 한 500명까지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빨리 오셔가지고 선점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